아, 뛰다 보니까 해바라기 가버렸네.
일단
자, 일단 찍겠습니다. 저기 렌즈를 한번 앞에 봐주세요.
예.
김치, 깍두기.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
우리 회장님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원래 회장님 칭찬해 드리셔.
괜찮은가요?
너무 멋있어.
좋네.
우리 역시 예수님들이라.
하트 좋아요. 아주 좋아.
벌 할까요? 하나, 둘, 셋. 벌! 벌!
벌벌 떨지 말고 힘차게 살아가자. 꿀처럼 달콤한 사람도 하면서 올해도 대풍년 겨들이 이거는 황금 들판 쌀쌀한 찬바람 부는 날 생명의 양식.
아, 감사합니다. 저는 전주에서 왔습니다. 제가 신민요 가수라고 애랑 타이틀을 갖고 있고요. 지금 천천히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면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
이렇게 내가 살라고 이렇게 감투도 큰 감투를 썼습니다. 같은 해바라기 봉사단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해바라기 단장님 장정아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해바라기 후전 단장을 20년째 하고 있고요. 저는 오직 가수며 MC 겸 해바라기 후전 단장을 오래 했고요. 금영 노래방에 제 노래가 몇 분야가 실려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와서 보니까 또 반갑고 정겨운 얼굴이 많네요. 열심히 해서 우리가 또 뭉쳐서 해바라기 잘 해보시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서입니다. 지금 배우 홍보 가수로 활동하고 있고요. 해바라기 봉사단에 이제 오늘 창단식하고 회원으로서 가입이 돼서 열심히 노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천이 됐습니다. 앞으로 봉사단에서 열심히 일하고 합심해서 정말 이 해바라기 봉사단이 전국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봉사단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작사 시 이미경 인사 올리겠습니다. 해바라기 봉사단을 제가 육행시 싫으시죠? 자, 운 좀 한번 띄워주세요.
해.
해가 떠도 달이 떠도 우리는 달려갈 것입니다.
바.
바라보고 있는 여러분이 있습니다.
라.
라일락 향기가 그윽한 그 향기보다 더 짙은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기.
기대해도 좋습니다.
동.
얼마든지 기대하세요.
동.
봉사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서 봉사를 하는 겁니다.
사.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 해바라기 봉사단을.
단.
당겨나는 우리 해바라기 봉사단이 너무나 아름답고 좋습니다.
어.
사랑합니다.
네, 네. 아, 옛날에 연꽃축제 하신
시 한번 펴, 시.
아, 사랑의 꿈 키워놓고 떠나야 할 당신이라면 우리 사랑 여기까지 추억에 묻읍시다. 아, 상처 남을 그 사랑에 왜 그리 행복했을까요? 아, 사랑은 짧았지만 이슬처럼 영롱했습니다. 아, 고운 순정으로 속삭이는 추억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는 전남 문예회장 김영국님을 모시겠습니다.
많이 하면 안 돼. 간단하게.
가장 젊은
반갑습니다. 뜻은 당신은 반짝이는 빛입니다. 그리고 나의 반쪽입니다. 고맙습니다는 당신은 신입니다. 여러분, 우리 해바라기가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상징인 것 같습니다. 10월 3일 개천절 다 아시죠? 나철 선생님, 벌교에서 태어나신 분이 제창을 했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내가 전해 들은 시다, 대를 물려서 기억하라, 그런 예언시가 있는데 언제 해방이 될 것이다, 남북이 나누어질 것이다. 근데 맨 나중에 식음 적청 홍익 이화 그랬습니다. 뭔 말이냐? 이쪽 저쪽 다 저하시켜가지고 홍익하는 천국 같은 세상을 만들어라. 근데 해바라기가 홍익입니다. 홍은 나를 키우는 것, 익은 나에게 있는 것을 나누는 것. 이런 사람들은 세계 어디 가서도 대접받습니다. 이제 우리가 세계에 우뚝 설 날이 되었고, 우크라이나의 꽃이 해바라기입니다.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우리 소식을 들으면 엄청 기뻐할 것입니다.
세계의 중요한 시기에 우리는 해바라기를 앞세우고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나누어 주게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해바라기 봉사단 창립 축하드리고요. 특별히 우리 손석진 회장님 오늘 옷 색깔이 아주 노랗게 눈에 확 들어온 10년은 더 젊어 보이는 옷을 입고 오셨습니다. 너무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더군다나 이 모자에는 또 해바라기가 이렇게 수가 쫙 놓여 있어서 너무나 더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광주교육 해바라기라고 하는 닉네임을 갖고 있습니다. 해바라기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꽃말 자체가 기다림이고 또 행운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김성우 교수님도
이왕에 출범한 해바라기니까 여러분들도 봉사바라기처럼 전국 방방곡곡에 해바라기를 심고 또 여러분이 바라는 것들이 모든 것들이 다 행운으로 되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해바라기가 가는 길에 저도 보탬이 된다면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선 광주교육 해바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마당 달이 떴네. 제일마당 달이 떴네. 제일마당 달이 떴네. 신부가 예쁘냐 신랑 코가 예쁘냐. 당신 방에 불을 켜라 신랑 방에 불을 켜라. 연지 건지 발을 들고
어느 날 곤히 깨닫지 달이 새가 되어 날아가고 싶다.
아시나요? 사랑한다 말, 좋아한다 말 꽃잎에 새겨놓고서 이슬에 젖는 멈추는 아시나요?
창가에서 이 파도 눈물을 찾는 이 파랑도 눈을 찾는 노래 부르던 헤어주던 내가 돌아갈 줄이야. 이토록 바보처럼 버림받은 내 청춘, 사랑이 연극이냐 장난이던가. 아, 비겁하게 비겁하게 맹세만 두고 가느냐.
달을 봐도 고향 달이요, 해를 봐도 고향 해인데 해도 달도 말이 없구나.
내 사랑 그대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벌람이 되어 꽃향기에 취해 사랑을 찾아온 당신, 내 마음 내 인생의 샘물 같은 사랑, 꿈처럼 내게 오신 소중한 사랑, 간절히 원했던 내 사랑, 간절히 사랑해요 당신을. 꽃과 나비처럼 인연으로 맺어진 소중한 내 사랑, 간절히 원했던 내 사랑, 간절히 사랑해요 당신을. 꽃과 나비처럼 인연으로 맺어진 소중한 내 사랑, 당신은 영원한 내 사랑.